안녕하세요. progeCAD 기초 OFFSET 간격 띄우기 기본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어, offset은 객체를 지정한 거리만큼 간격을 띄우는 기능이에요. 어, 건축 설계, 기계 설계 많이 사용하는 명령어이고요. 단축 명령어는 O 입력하면 됩니다. 지금부터 간단하게 알아보시면 명령어 O 입력하고 엔터 해주면 되고, 거리를 지정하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숫자를 직접 띄우기 할 만큼 거리를 입력하고 저는 오십을 입력했고 엔터 해주시면 되고, 이제는 마우스로 클릭을 할 건데 기본 객체를 먼저 선택을 합니다. 클릭, 그 다음 간격 아까 오십만큼 띄울 방향을 오른쪽으로 클릭. 그럼 이렇게 오십만큼 띄어져요. 다시 한번 객체 클릭, 오른쪽으로 클릭, 객체 클릭, 오른쪽으로, 이렇게 반복으로 작업을 할 수 있고, 객체 클릭, 이번에 왼쪽, 왼쪽, 음, 이런 식으로 간격 띄우는 명령어입니다. 음, 작업 종료는 엔터로 마무리. 이렇게 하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십 이렇게 확인이 될 거고, 음, 일정하게 이렇게 작성이 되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간격 똑같은 일정한 간격 띄우기 할 때 유용하기 때문에, 어, 알아두시면 좋은 기능입니다. 그 밖에 같은 방법으로 곡선과 그 외 선들도 어, 작-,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참고해 주셔서 이렇게 방향을 잘 클릭해 주셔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progeCAD 기초 OFFSET 간격 띄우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